오래전 미국의 학자들이 종교, 정치, 학문, 경제적으로 미국 역사에 공헌한 사람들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미국 지도를 놓고 그 사람들을 출신지별로 분류해서 각 사람의 출신지를 점으로 표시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놀랍게도 미국의 북동부에 위치하고 있는 작은 뉴잉글랜드 지방에 검은 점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참석한 학자들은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이 넓은 미국 지역 중 저 좁은 뉴잉글랜드 지방에서 미국의 역사를 움직이는 인물이 많이 나왔을까 의아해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틀림없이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재미있는 결과가 나왔는데, 뉴잉글랜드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나 실수를 했을 때 이런 말을 하면서 타이른다고 합니다.
Boys, be ambitious. Girls, be ambitious.
이 말은 소년, 소녀들이여 야망을 가져라 라는 말입니다. 또 다른 말로 번역하면 포부를 가져라, 원대한 비전을 가져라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어린이들의 마음에 새겨져 무슨 일을 하든지 째째하게 굴지 말자, 꿈을 가지고 살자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것이 원동력이 되어 미국의 역사를 움직이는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나온 것입니다. 한마디의 말이 비전의 사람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